예, 저거 저거네요. 얘는 폐선이 되고 설레 가지고 저 왜 타는가 모르겠어요.
샌드비치, 그 다음에 버스킹 장소들에서 여기는 페스티벌과 이 축제가 계속 이어 를 확보해서 지금 설계 중에 있는데, 동촌의 모티브는 파리 세느강에 있는 파리 플라주라는 오리배랑 불편한 접근로, 주차도 불편하고 특별한 지금은 유원지로서 장점, 주차 방식도 좀 바꿔야 하고, 또 무엇보다도 여기 이제 어찌되건 여기는 별로 시민들이 평일에 시민을 위해서 이 공간은 철저하게 좀 시민이 원하고 많이 활성화될 수 있는 공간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동촌만 쪼개갖고 동촌은 450억으로. 근데 이제 본 사업 자체가 나머지 사업, 그러니까 오늘 가는 포인트와 그 다음에 전체 구간 사업은 또 이 동촌을 시범 사업으로 정한 뭐 이유는 아까 말한 대로
맞아.
대구 여기 동구면
여기 동구입니다. 여기.
저도 저 반야월 저는 반야월이
집이 여기
옛날에
내리막길 경사로를 만들어서 예, 그런 계단도 있고.
경사로로 만들어. 경사로.
카누, 뭐 카약 그걸 갖다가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안 만들었더라고.
예. 예, 그렇게 하면 여기에는 특별하게 전날 밑밥도 좀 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. 배스 낚시는 그런 게 아니지.
베스는 하는데 이 오리배는 아무튼 조금 오래된
이거 갈 때 있고요.
에이,
컨셉이어서
4월 5일인데
50년 전에 수성못에도
예.
그날 제가 왔는데.
몰라, 이가. 도적지 공격 개발할 때 그때 갔다.
네네, 예, 예.
그때 갔다.
다만 이제 저희가 요즘 아무튼 최종 목표는 동촌에서 K2는 반드시 물길을 연결하려고 하고요. 시스템으로 저쪽에 음식점도 있는데 거기가 그냥
저기 예쁘죠. 예. 여기.
한강물을 따라서 해수관로를 물을 그래서 깨끗한 거야.